오늘은 더 이상 빨래를 미룰 수가 없어가지고 이제 호텔에서 조금씩 조금씩 내리니까 좀 쉽긴 했는데 괜히 눌렀다. 내려가는 걸로. 오늘은 이거 제가 어제 만난 그 친구 현준이의 집 가서 빨래하고 현준이가 스페인 가정식 해준다고 해서 바로 거기서 일단 점심을 먹을 예정입니다. 아, 날씨 너무 좋다 진짜. 아, 우리 스페인 친구 사는 집 근처까지 왔는데 쇼. 근데 제가 라면도 안 먹은 지 좀 됐단 말이죠 여기서. 아니, 한식 자체를 여기 유럽 온 뒤로 한 번을 안 먹었어요. 그래서 한식을 해달라고 할까 살짝 고민이 되거든요. 어떡하지? 다 왔는데 이 주소를 볼 수 없나? 140. 어, 여거다. 오. 어? 야, 야, 역시 여기 엘리베이터들은 뭐야, 좋은 데 사네. 여기는? 아, 이렇게구나. 근데 진짜 엘리베이터 특이하게 생겼다. 가정집 문처럼 생겼다. 어, 이거 좀 스무스한데? 제 숙소는 이게 놀이기구 갑자기 멈춘 것처럼. 자. 어? 야, 다른 친구 없어?
한 명 있어 여기.
어, 다행이네. 야, 한식도 살짝 끊긴단 말이지. 라면도 먹고 다 먹자. 아, 씨. 여기가 스페인 집. 제 친구 집.
나중에 모자이크 해줘.
<laughs> 알겠어. <laughs> 야, 좋다. 아, 여기서 빨래하면 돼?
응.
어.
여기 화장실이고 여기도 화장실.
아, 화장실 두 개야?
그냥 아무 데나 쓰면 돼.
어.
여긴 내 방.
어?
아, 카메라.
아, 왜? 꺼?
어.
알았어.
야, 내가 뭐 거들 거 없냐? 그냥 나 바로 빨래부터 해?
응, 일단 빨래부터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
그냥 뭐 검은색이랑 흰색 상관없이 한 번에 돌려도 되겠지?
아, 따로따로 돌려, 따로따로 돌려.
그게 좋을라나?
그래, 근데 좀 많은 것 같으니까 따로따로.
오케이.
그 30분밖에 안 걸리거든?
하나 빠는데?
응.
오, 좋아, 좋아.
그 흰빨래 위에다 있는 거.
흰 빨래 먼저? 아씨. 흰 빨래 이거밖에 없는데?
한 번에 딱 돌리자.
한 번에 할까? 약간
아, 잠시만. 꽤 많은데? 그냥 흰빨래 먼저 하고.
어,
어.
오케이, 오케이. 맛있게 해주세요, 맛있게. 이게 뭐야? 탄두리? 아닌데. 냉장고는 뭐 역시 전 세계 어디나. 야, 이거 고추장이야?
응.
와, 씨, 맛있겠다. 아, 씨. 이거 한 숟갈 바로 또 먹고 싶다, 고추장. 와, 씨, 그냥 1분이면 마르겠다. 오, 쉣, 감성 미쳤고.
어, 뭐야, 끝이야?
어. <laughs> 이야, 맛있겠다. 야, 장관이다. 내 빨래. 이따 보장.
전 이제 현준이랑 같이 빨래도 다 걷고 다시 이제 숙소로 좀 가보겠습니다. 날이 엄청 밝아가지고 이게 체감이 잘 안 될 수도 있는데 지금이 저녁 7시예요. 7시. 기본적으로 좀 해가 늦게 져가지고 제가 지금 숙소에 뭐 마실 거고 먹을 거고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가는 길에 마트 좀 들려가지고 뭐 물이랑 이것저것 좀 사서 좀 가려고요. 사왔지? 아, 과일도 좀 샀고. 야, 근데 이거 소형 이런 거 있으니까 되게 좋다. 거기도 있는 오렌지 주스. 이쪽 뭐야? 어우, 쉣. 아, 아니다. 이런 거 필요했어. 뭐지? 에이스 카페? 뭐, 아이스 카페? 뭐 사지? 왜 이렇게 두 개? 아, yes, I need bag.
프로네요?
이번에 인스타 360이라고 새로 나온 거예요.
아, 저도 3개월이니까 영상을 찍어볼까 해서 그거 있잖아요.
에이스 프로. 네. 네.
DJI.
아, 맞아요.
오즈모 포켓 3 사려고 막 하다가 말을 해야지 구독자가 반응을 할 거 아니야.
네. 누가 있으면 말을 잘 못해.
오늘 구독자 이벤트, 오늘 구독자 이벤트.
<clears throat> 구독자가 없는데.
여기 어디예요?
핑크색이에요, 핑크색. 여기 어디라 했죠?
말,
아니지, 말바지 아래.
노래가 어때요?
모래가 너무 고와요.
여기 오면 호날두도 있고요.
말 편하게 할래요, 그냥?
아니, 그래도 이제 동방예의지국이라.
아, 전 사실 말 편하게 하는 게 좀 더 편해가지고.
<laughs> 난 그러면 그건데.
뭐요?
<laughs> 너무 없어질 때.
아, 그 정도라고?
카메라를 켰을 때 말 편하게 하라고 한다. 그리고 카메라가 꺼졌을 때 사람이 어떨까?
아니. <laughs> 좋다. 여기 발렌시아 호스텔에서 이제 내일 스페인 이제 다른 지역으로 가는 친구랑 이제 우연히 만나서 여기 말바로사라는 스페인 발렌시아에 있는 바다에 왔는데요. 여기 사실 오늘 바다 들어가고 싶었는데 딱히 들어가지 않아도 그냥 이 친구 덕분에 원래 오늘 바다 계획도 없었는데 바다도 잘 갔다 오게 되고 호스텔 다니는 맛이 뭐 이런 맛이죠. 갑자기 계획이 없었는데 없는 게 생기는 게 이게 너무 재밌으니까.
네.
어차피 저는 한 번 더 올 거여가지고 그때는 그냥 수영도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난 유럽이 밤이 더 이쁜 것 같아. <laughs> Gracias.